김현지 대통령 비서실 제1부속실장의 이름이 또 소환됐다. 더불어민주당 문진석 의원이 김남국 대통령실 디지털 소통비서관에게 같은 중앙대 출신의 인사를 한국자동차산업협회장에 추천해달라는 취지의 문자 메시지를 보내자 김 비서관이 제가 훈식이 형이랑 현지 누나에게 추천할게요라고 답한 휴대전화 화면이 언론 카메라에 포착되면서다. 이러자 국민의힘은 인사 권한이 없는 제1부속실장이 인사에 개입했다면 명백한 직권남용이라며 김현지 실장을 정면으로 겨냥했다. 포문은 송언석 원내대표가 열었다. 송 원내대표는 4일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이렇게 말했다.
잠시 국민 시야에서 사라진 현지 누나 김현지 부속실장 전 총무비서관이 다시 화려하게 등장했다. 최근 확인된 인사청탁 문자에서 김 실장이 대통령실 핵심 실세로서 민간협회장 인사까지 영향력을 행사하는 정황이 보여졌다. 원조 친명 인사조차 김현지 실장에게 한 수 접고 인사청탁을 해야 할 정도라면 그 위세가 어느 수준인지 짐작조차 어렵다. 대통령실과 여당은 즉각 인사농단 사태의 책임을 묻고 재발 방지 대책을 즉각 발표하라.
양향자 최고위원도 같은 자리에서 비판에 가세했다.
대한민국 대통령실이 대학 동아리 수준으로 운영된다. 김남국 비서관은 대통령 비서실장을 형으로 대통령 최측근 제1부속실장을 누나로 칭한다. 공사 구분과 공직 위계, 공적 마인드도 없는 민주당식 정치의 민낯이다. 한국자동차산업협회는 민간단체라 정부 제청권도 대통령 임명권도 없다. 그런 자리를 대통령실 비서관이 비서실장에게 추천한다는 것은 대통령실 민간 영역까지 인사 영향력을 행사한다는 뜻이다. 대통령실은 김남국 비서관을 즉각 경질해야 한다. 그리고 정부가 대통령실의 인사 시스템 전반을 점검하고 그 결과를 국민 앞에 소상히 밝혀야 한다.
김재섭 의원 역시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김 실장에게 인사 또는 경고 조치가 이뤄지지 않은 점을 지적했다.
문제의 핵심은 김현지인데 매를 맞는 건 김남국과 문진석이다. 대통령실은 김남국에게, 민주당은 문진석에게만 엄중 경고를 한다. 대통령실이나 민주당이 정상이라면 최소한 김현지 실장에 대해서도 인사 조치나 경고 조치를 해야 하는 게 맞지 않느냐. 현지 누나한테 허락받아야 인사 추천이 되는데 감히 김현지 이름 세 글자를 꺼낸 죄로 불쌍한 김남국만 혼난다. 여전히 대통령실과 민주당은 김현지에 대해 입도 뻥긋하지 못하고 있다. 조선시대 왕의 이름을 함부로 입에 담지 못했던 피의 풍습이 2025년 민주당에서 김현지 세 글자를 향해 다시 작동하고 있다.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도 4일 김현지 실장을 비선 실세로 규정하며 이재명 정부의 인사 시스템을 강하게 질타했다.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것이 감시받지 않는 권력이고 그 감시받지 않는 권력에 도취되었던 비선 실세들은 정권을 무너뜨렸다. 문진석 의원과 김남국 비서관 간에 오고 간 텔레그램 메시지는 이재명 정부의 인사가 어떻게 망가지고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줬다. 대통령이 불편해하고 김현지 부속실장이 두려워할 만한 인물로 특별감찰관을 지명하면 된다.
대통령께서 가장 적대시하고 두려워하시는 검찰의 능력 있는 검사 한 명을 지명해서 한번 그의 기준으로 이재명 정부의 공직기강을 잡아보도록 하라. 김현지가 레드팀이 아니라 김현지 같은 사람을 잡아내는 것이 레드팀이다.